반갑습니다. 토토라디오입니다. 11월 지금 충격적인 결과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3승 12패로서 이제 수익금이 마이너스 3만원이 되겠습니다. 11월달 지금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 3배 이상 지금 변형된 마틴게일법을 써서 수익을 내는 그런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승률을 조금 높여야 되겠죠. 지금 뭐 일단 마틴게일법에 의해서 뭐 수익금은 뭐 이렇게 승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진 않는데 지금 승률을 좀 올림으로써 이제 수익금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NBA로 끝납니다. 아침 NBA. 그리고 좀 이따 오후에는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결과에 따라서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은 오전 NBA가 일단은 샬럿 대 멤피스 경기 있거든요. 이게 오전 9시 경기이기 때문에 베팅하는 시간이 1시간 여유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치가 워낙 안 좋아요. 벤치가 워낙 안 좋고 원정에서도 뭐 워낙 안 좋고, 일단 샬럿 같은 경우에는 홈이거든요. 홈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샬럿 승 가져갑니다. 샬럿 승. 멤피스 뭐 벤치가 워낙 안 좋고 뭐 멤피스가 올 시즌은 뭐 워낙 안 좋아요. 그래서 연승을 거둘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샬럿 승을 가져갑니다. 샬럿 승. 그리고 두 번째 경기가 이제 올랜도 경기 있거든요. 올랜도 대 필라델피아. 좀 중요한 게 필라델피아 엠비드 선수가 결장입니다. 엠비드 결장. 엠비드 선수가 결장이 확정이 났습니다. 아침에. 올랜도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뭐 부세비치도 괜찮고 올랜도가 홈에서는 그래도 해주는 편이거든요. 올랜도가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올랜도가 역배당인데 조금 있다가 8시쯤 지나서 아마 토사장이 배당 변경이 있을 겁니다. 올랜도가 아마 정배로 바뀔 거예요. 아마 좀 이따가. 그래서 아무튼간에 샬럿 승, 올랜도 승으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샬럿 샬럿 승, 올랜도 승. 샬럿이 이 필라델피아랑 할 때도 접전, 물론 패배를 했습니다만 접전 끝에 패배를 했거든요. 그때 필라델피아 호포드 선수하고 엠비드 선수가 다 나왔을 때 경기였거든요. 샬럿이 괜찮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샬럿 승, 올랜도 승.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어저께도 클리블랜드한테 잡힐 뻔했습니다. 이 엠비드가 없었더라면은 잡힐 뻔했거든요. 오늘은 호포드 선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저께는 호포드 선수가 결장이었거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가 지금 경기력이 좀 떨어지는 것으로 보여요. 어제 클리블랜드한테 1점 차로 간신히 이겼거든요. 엠비드가 없었더라면은 뭐 질 뻔했죠. 그래서 오늘 샬럿 승, 올랜도 승 3만원 갑니다. 3만원. 3만원 bet 예정입니다. 저도 이제 볶음방을 좀 이따 뛰어갈 예정입니다. 3만원 bet을 하기 위해서. 샬럿 승, 올랜도 승. 배당은 지금 배당은 의미가 없습니다. 좀 이따가 올랜도가 배당이 내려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글쎄요, 지금 11월달 좀 승률이 워낙 안 좋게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 글쎄 이게 3배 이상 찍다 보니까는 좀 그런 현상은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좀 절치부심 해가지고 좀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축구 승무패가 없죠. 축구 승무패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늘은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오후 경기는 글쎄요, 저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한번 조금 이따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렇게 오늘 오전 경기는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